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오늘 청산별곡은 경상북도 안동 쪽에 나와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밤길을 달려서 12시 30분쯤에 이쪽에 도착을 했고요. 차 안에서 <laughs> 설레는 마음에 역시나 뜬 눈으로 지새우고 이렇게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정확히는 하회마을 쪽이에요. 하회마을. 물하자에 돌회자. 여기는 이제 강이 저 밑에 이제 하회마을이 있거든요. 그 마을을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하회마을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고, 우리한테는 하회탈로 많이 알려져 있죠. <laughs> 그리고 이제 안동 쪽에서도 이제 예향의 그런 마을로 알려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보시다시피 경치가 너무너무 좋아요. 경치가 너무너무 좋고 정말 뭐 쓰레기 하나 없는 아주 깨끗한 물을 자랑하는 그런 곳이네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이쪽에서 여러분들과 물론 시간은 좀 제한적이에요. 하지만 오늘은 오롯이 하루를 안동 쪽에서 보내볼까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기 전에 오랜만에 물수제비 한번 <laughs> 떠보겠습니다. 자, 보이셨나요? 자, 물수제비 다시 한번 갑니다. 잘 안 되네요. 3세판이라고 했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앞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강 바로 옆에는 다 모래사장이에요. 모래사장이라서 거기 이제 물 빠짐이 좋기 때문에 파릇파릇한 이런 식물들을 전혀 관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강변 쪽으로 계속 이렇게 이동을 해보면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갈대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퇴적물들이 보이면서 파릇파릇한 식물들이 출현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 제일 먼저 보이는 식물은 바로 제가 얼마 전에도 소개를 해드렸었죠. 자, 바로 자, 뭘까요?
예, 벼룩이자리예요. 벼룩이자리. 자, 벼룩이라는 건 어때요? 상당히 작잖아요. 그래서 벼룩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것들은 다들 작다는 거예요. 이 벼룩이자리 말고 또 벼룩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 벼룩나물 있죠. 예, 우리가 곰밤부리라고도 불리는 아주 고소한 맛이 일품인 그 나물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제 손가락을 보시면 크기가 가늠이 되실 거예요. 아주 잘 봐야 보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요런 나물들은 요걸 이제 드실 때는 너무 오래 드시면 이렇게 다 뭉개져요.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삶으실 때 끓는 물에 살짝 넣어서 한두번 흔든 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꺼낸다는 그런 생각으로 삶으셔야 돼요. 그래야만 그 식감을 그대로 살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바로 옆에는 자, 우리나라 전역에서 관찰되는 쓴맛이 아주 일품인 지칭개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지칭개는 뭐 써서 못 드시는 분들도 꽤 많은데 또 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상당히 열광하는 그런 나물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제 요 지칭개 같은 경우엔 이걸 이렇게 보시면 이제 즙이 많지 않아요. 이렇게 씹었을 때 아삭아삭한 식감이 아니에요. 이런 것들이 또 있죠. 질경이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달맞이 꽃도 마찬가지예요. 걔네들은 수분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요런 나물은 해 드실 때 이제 쓴맛은 쓴맛대로 좀 데치셔가지고 충분히 이제 적당하게 본인의 기호에 맞게 충분히 우려내시고요. 그 다음에 요리를 하실 때는 요거는 갖은 양념을 해가지고 기름에 볶으셔야 돼요. 볶아야만이 그 쫄깃쫄깃한 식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지칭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도 괜찮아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댓글도 남겨주셨는데, 요거 이제 콩가루에 이렇게, 콩가루에 묻혀가지고 국에 이렇게 넣어 드시기도 하고요. 쓴맛을 충분히 우려내서 또 여러 번 빨아가지고 그렇게 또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댓글을 생활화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영상만 보지 마시고 다른 분들이 올리시는 댓글에 주목을 해 주십시오. 아무래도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정보들은 제가 알고 있는, 제가 경험한 것들에 국한되기 때문에 아주 다양하게 많은 전국에 계신 많은 분들께서 올려주시는 그런 댓글에 항상 주목을 해주시고, 별거 아니다라고 자신이 이제 알고 있는 것들을 폄하하지 마시고 본인이 알고 있는 내용들도 댓글로 다 이렇게 올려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이런 강변에는 또, 자, 이런 배암차즈기도 볼 수가 있죠. 요 주변에도 여러 개치가 보이네요. 배암차즈기. 자, 우리는 이제 곰보배추라고 많이 알고 있죠.
이렇게 오톨도톨한 이런 형태가 특징인 배암차즈기. 맛이 비린내가 상당히 많이 나고 저는 그 화장품 냄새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직 <laughs> 생채로는 잘 먹지 못하는데 이것도 뭐 생채로 드시는 분도 있고 샐러드나 그리고 뭐 겉절이를 해서 드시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냄새 없이 드실 경우에는 이걸 차를 끓여 드시면 아주 좋다고 해요. 이제 나물로서의 효용 가치도 높지만 이게 늘 말씀드리지만 영약입니다. 영약. 아주 어마어마한 약재예요. 약재. 그래서 뭐 이제 기침 쪽, 뭐 기침, 감기, 뭐 이런 쪽에, 그리고 기관지 또는 폐질환 있으신 분들, 그쪽에 상당히 좋은, 해소 천식까지도요. 그쪽에 상당히 좋은 약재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키우시는 분들이 상당히 그 아주 큰 농가 소득을 올리고 계신 분들도 전국에 몇 분이 계십니다. 이것도 주목을 해 주실 필요가 있는 나물이자 약재입니다. 자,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나는 누구일까요? <laughs> 여러분, 시험 문제 아닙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laughs> 자, 이것도 매년 소개를 해드리는 강변에서 이렇게 아주 군집을 이뤄서 이렇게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있는 말냉이입니다, 여러분. 말냉이. 이거 벌써 꽃도 이렇게 피어 있네요. 자, 말냉이는, 자, 꽃이, 냉이 종류는 여러분, 냉이 종류는 전부 다 식용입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가 이제 냉이 종류는 십자화과라고 그래요. 십자화. 내장의 꽃잎이 열십자 모양으로 이렇게 피어 있다고 해서 이제 십자화과라고 하고, 이 십자화과 식물들, 냉이류들은 전부 다 암에 상당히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군집을 이뤄서 자라는 형태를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냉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 냉이 있죠. 냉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잎보다는 그 뿌리가 더 실해서 이제 주로 뿌리를 주로 먹는 그런 나물이고요. 요 말냉이도 이제 뿌리도 이용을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자, 요게 채가 좋겠네요. 보시면 상당히 잎이 아주 풍성해요. 그래서 이건 잎을 주로 이제 나물로 이용을 하시는 겁니다. 물론 뿌리도 가능하지만, 자, 한번 캐볼까요? 자, 어때요? 예, 뿌리도 아주 실하고 연합니다. 뿌리도 전부 이용하실 수가 있고, 하지만 이제 뿌리보다도 잎이 이렇게 많이 무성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냉이 특유의 매운 향이 아주 강하게 나고요. 예, 그리고 이건 쓴맛이 살짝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아주 맛있는 그런 나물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뭐 생채로도 드실 수가 있고요. 살짝 데쳐서 드실 수도 있고, 많이 하시면 묵나물로도 가능한.
한번 이렇게 발견이 되면 이렇게 군집으로 자라는 그런 경우들이 대부분이라서 이용 가치가 상당히 높은 우리 전통 들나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냉이류 중에서 좀 쓴맛이 좀 강한 애가 있어요. 이게 바로 자, 요 가운데 있는 <laughs> 지금 이 말랭이들 사이에 혼자서 이렇게 시위를 하고 있네요. 자, 바로 너만 냉이냐? 나도 냉이다. 그래서 나도 냉이에요, 얘는. 자, 이렇게 밥숟가락처럼 이런 형태를 띠고 있는 게 나도냉이의 특징입니다. 요것도 이제 매운 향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제 쓴맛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쓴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상관없는데 좀 너무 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다른 나물과 섞어 드시거나 아니면 데쳐 가지고 좀 물에 우려내서 드시는 걸 권합니다. 자, 시위하는 나도냉이. 오늘 날씨도 좋고 너무너무 기분이 오늘 <laughs> 좋은 날이네요. 자, 오늘 말랭이 또 보여드리면서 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바위손의 모습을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작년에 전국 투어 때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강 건너편 쪽에 절벽에 있었기 때문에 먼 곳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가지고 상세한 모습을 <laughs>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이제서야 이렇게 보여드리네요. 이렇게 이제 고사리처럼 이렇게 이제 말려 있습니다. 이게 이제 비가 많이 안 오고 그러면 이런 이제 절벽에 있기 때문에 수분 흡수가 안 되잖아요. 그때는 석이버섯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이제 하얗게 이제 돌돌 말려 가지고 이제 휴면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며칠 전에 비가 왔잖아요. 비가 오면 이제 수분을 머금으면서 이렇게 다시 잎이 펴지고 파랗게 이렇게 다시 살아나서 생장을 하는 그런 식물이죠. 바위손 또는 부처손 이렇게 불리고요. 한방에서는 이제 권백이라는 생약제명으로 이용이 되고 있는데, 이게 요즘에는 이제 항암약제로도 많이 널리 쓰이고 있죠. 이제 성질은 이제 독이 없고요. 성질은 평하면서 그리고 매운맛이 살짝 있습니다. 이제 전초를 전부 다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지금 이제 항암약제로 많이 사용이 되고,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 그 생리가 불순하신 분들도 이걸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치질이 있으신 분들, 치질에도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소와 천식에도 좋은 약재가 바로 권백이라는 생약제명의 바위손 또는 부처손이라고 많이 부르죠. 자, 여기도 보시면 저 위쪽에도 보이고, 이 손에 닿는 데들은 거의 없어요. 이게 이제 비싼 약재는 아니거든요. 지금 뭐 국산은 거의 이제 유통되는 게 많지가 않고 대부분 이제 중국산입니다. 근데 뭐 중국산도 뭐 이런 다 재배가 아니라 자연 상태에서 이렇게 채취하는 거기 때문에 큰 뭐 무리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뭐 굳이 국내에 이렇게 자생하는 것들 얼마 안 되는 것들 <laughs> 이용하지 마시고 사서 드시면 싸요. 무척 싼 약재 중에 하나입니다. 부처손, 바위손 이렇게 불리는 권백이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자, 바위손 옆에 이 척박한 환경에 자라는 지금 이제 새싹이 아주 싹대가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뭘까요, 나는? 자, 돌나물과의 기린초입니다. 기린초. 제가 작년에 전국 투어 때 그 안동 그 어느 고택 그 기와장에 붙어 있는 와송을 보여드릴 때 그 와송과 같이 옆에 자생하던 식물이 바로 이 기린초입니다. 자, 키도 크지 않고 그리고 꽃도 예쁘고요. 예, 그리고 이제 물도 많이 필요하지 않고 그래도 이걸 화초로 가꾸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자, 여기 이제 씨앗이 떨어진 씨방이고요. 그래서 이제 나물로서도 상당히 좋고요. 꽃은 꽃대로 예쁘고 키는 키대로 또 적당하니 아주 키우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싹대도 이렇게 올라오면 상당히 아주 앙증맞고 귀여워요. 그리고 나물로서까지 이용할 수 있는 기린초, 목이 길다고 해서 기린초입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식물은 양지꽃입니다. 양지꽃, 양지, 햇빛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지꽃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특징적인 건 끝에 잎이 이렇게 세 장이 있고 그 밑으로 대칭으로 이렇게 잎들이 나 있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고 솜털이 아주 자잘하게 많이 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국을 끓여 드시면 아주 좋아요. 국을 끓여 드셔도 좋고 이렇게 무쳐 드셔도 좋은, 그리고 노란 꽃잎 5장이 있는 아주 예쁜 화초로서도 이용이 가능한 우리 주위에 아주 흔한 식물이죠.
자, 여러분, 그리고 자, 여기가 평지가 아니고 해발 고도가 500m가 넘는 곳이거든요. 그리고 그 바위 지역입니다. 아주 반가운 식물을 만났어요. 제가 작년에 전국 투어 때 그 경북 봉화의 그 계곡의 그 바위 절벽에서 여러 식물을 소개를 드리다가 처음 보는 그 개소시랑개비와 비슷하게 생긴 식물을 발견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그 SOS를 친 적이 있죠. 그래서 그 당시에 아름달님께서 댓글을 바로 달아주셨어요. 딱지꽃입니다. 해서 이제 달아주셨는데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아, 조금 아까 보여드렸던 양지꽃처럼 요것도 이제 그 장미과 양지꽃 속에 속하는 그런 식물이에요. 그래서 양지꽃처럼 그 노란 꽃잎이 5장이 달리는 아주 귀한 식물입니다. 자주 보기 힘든 그런 식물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그 당시에도 이제 바위 절벽에서 발견이 됐었고, 지금 요것도 바위 절벽 바로 옆이거든요. 일반 그 양지꽃들과는 많이 다르죠. 잎 자체가. 이 모양도 많이 다르고, 그리고 솜털이 너무너무 많이 나 있어요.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이렇게 은색으로 보일 정도로 딱지꽃입니다. 딱지꽃. 그래서 이제 요것도 이제 나물로서도 이용을 하고 약재로서도 이용을 하거든요. 약재로서는 이제 그 해독 작용이 있고요. 그리고 지혈, 그리고 이제 소종, 종기를 없애주는 염증 관련 그런 질환들을 치료해주는 약재로서도 사용되는 아주 아주 귀한 나물이자 약초입니다. 딱지꽃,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아까 보여드렸던 바위손입니다. 바위손 군락지예요. 지금 하천변으로 이렇게 내려와 봤는데 아주 군락을 이뤄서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비가 온 지 며칠 안 됐기 때문에 잎들이 이렇게 다 펼쳐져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절대 그 귀한 약재가 아니에요. 귀하긴 하지만 값이 상당히 저렴해요. 수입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다들 자연산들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용하실 때는 자연에 있는 것들 건드리지 마시고 저렴하기 때문에 여러분 구입을 하셔서 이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자연산, 이건 와송입니다. 와송. 기와에 나는 와송. 지금 이제 휴면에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 자, 이렇게 바위 절벽에 붙어서 자라는 자연 상태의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간상 러닝 타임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1편은 여기서 마감을 하고 2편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동합니다.